어, 가치관이 언행을 만든다는 건 중요하죠. 자, 요런 경우가 있어요. 자, 애프터 할 때 이 차 계산에 연연하는 남자 A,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는 남자 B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 차는 자기가 계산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냥 보편적으로 가정하고 가죠. 근데 이제 A 남자는 야, 내가 일 차 계산했으니까 이 여자가 센스가 있다면 B, 이, 이 차를 쏘겠지. 이 여자가 된장녀가 아니라면, 날, 날 등쳐먹으려고 나온 여자가 아니라면 음, 계산하겠지. 그래서 계산할 때가 되면 쭈뼛쭈뼛하게 가만히 있고 계산하러 가나 안 하나 지켜봅니다. 자, 요런 A 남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B 남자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런 건 신경 안 써요. 그냥 여자가 계산하든 말든 그런 거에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그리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고 해도 아니 내가 내면 되지 뭐. 난 내 여자가 돈 쓰는 거 싫어. 난 나중에 결혼해도 내 여자 돈 안 쓰는 게 좋아. 뭐 이런 남자도 있을 것이고, 어, 이 남자들에 따라서 어떤 여자가 이, 이제 이 차, 이 차 계산 안 했어요. 그러면 이 여자한테 대하는 태도가 다르겠죠. A 남자는 뭐 대놓고 왜 계산 안 해요? 이 차는 그쪽이 싸야죠. 매너가 없으시네. 뭐 이렇게 대놓고 그런 남자도 있고, 아니면 차마 차마 그런 말 하면은 차일까봐 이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드니까 겁나서, 아, 이 여자 마음에 드는데 왜 날 이용하려고 하지? 씨, 어떻게 해야 돼? 이 차, 아, 제가 계산해요? 아, 네. <laughs> 이러면서 이런 남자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B남자는 뭐 그냥 자기가 계산하러 가려고 하는데 이 어떤 여자가 아, 오빠 내가 계산할게요 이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어 그래? 잘 먹었어 이렇게 하는 남자도 있고, 아니면 아예 내가 낼 거야 하면서 하는 남자도 있겠죠. 자, 결국엔 자기가 가치관에 따라 언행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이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 남자도 있어요. 뭐 C남자는 야, 어떻게 감히 여신님한테 돈을 쏘게 해. 내가 다 갖다 바쳐야지. 예, 이렇게 해서 다 쏘려고 하는 요런, 이런 느낌에 다 쏘는 거하고 B 느낌에 다 쏘는 거하고 다르죠. <laughs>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D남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알고 있던 어떤 친구의 얘기인데, 이 친구가 여자를 밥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자는 나를 밥 먹여주는 존재다. 그래서 어떻게든 여자한테 쏘게 만듭니다. 예. 뭐 이런 남자도 있어요. 다 가치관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요렇게 애프터 할 때 말고도 요런 사소한 경우도 말고 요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를 웃겨주는 게 중요하다. 유머하고 유쾌한 남자의 이미지가 멋있는 거야. A나. 그 다음에 아니야, 남자는 가오가 있어야지. 진중하고 가오 잡고 무게 잡는 게 최고야, 남자는. 이게 B.
그렇지 않아. 니들 다, 다 탈락이야. 여자하고는 대화가 통하는 게 중요해. 교감이 되는 게 중요한 거야. 교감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유쾌할 때 유쾌한 거고 진중할 때 진중한 거지. 이 C가 중요한 거라고. 응? 답이 뭐예요?
C.
답이 뭔지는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laughs> 답이 뭔지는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 C남도 내가 아직 디테일하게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옳고 그르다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자, 어쨌든 이 A, B, C는 결국 같이 자기 가치관들이 달라요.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건 알 수 있죠. 술집 합석을 하면 유쾌하고 광대놀이 하던 애가 여자를 제일 먼저 데리고 가나요? 아니면 좀 진중하고 무게 잡던 애가 먼저 데리고 가나요?
이렇게.
아, 유쾌한 애가 먼저 데리고 가요? 아, 그랬군요, 주연님은. <laughs> 보통은 무게 있는 애들이 더 금세 남녀 관계가 돼서 데리고 가고, 광대놀이 하는 애들은 보통 남성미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여자들 입장에서 분위기 띄워주는 거에는 좋지만 희생양이 돼요.
어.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어, 그런 놀이를 많이 해, 유흥놀이를 많이 하는 남자들은 이제 그런 희생양을 네가 오늘 광대해라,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 해라. 어, 그, 그 말은 네가 끝까지 책임져라. <laughs> 그래서 뭐 그런 거 바톤 터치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거죠. 자, 뭐 어쨌든 어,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뭐가 중요한지는 옳고 그러지 않고요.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이런 가치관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물론 이런 거에 답을 제가 나중에 case by case니까 여자 성향과 여자 이상형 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반적인 어떤 포인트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방금 얘기했다시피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거는 사람마다 뭐가 더 중요한지는. 예를 들어 진짜 정확한 거는 이 셋 다 잘해야 돼. 이 뭐 유머 빼고 유쾌함, 그리고 가오 빼고 진중함, 그리고 교감, 이 세 가지를 잘해야 되는데 적재적소에 상황에 맞게 분위기에 맞게 할 줄 아는 게 중요하고 여자 성향에 맞게 중요, 하는 게 중요한데 여자가 진짜 유쾌한 걸 극도로 좋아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그거 맞춰서 해주는 거지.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하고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저는 여자 연예인 중에 가장 좋아하는 배우가 아, 연예인이 홍진영, 홍진영 씨. 그 다음에 보통 남자들이 제가 알기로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이 약간 수지과 같은, 그죠? 약간 좀 청순한 스타일. 그 다음에 요즘에 홍진영 씨는 자꾸 청순해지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라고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섹시 스타일, 강예빈 스타일 뭐 이런 게 저의 좋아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저는 수지 같은 스타일이 저한테 다가와도 저는 절대 사귀기는커녕 술 한잔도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래요. 저의 스타일에서. 뭐 수지 씨도 이런 얘기 들으면 기가 막히겠지만 <laughs> 어, 여러분 입장에선 근데 수지가 오면 엄청 좋겠죠. 네. 오히려 뭐 홍진영 씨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문란해 보이는 섹시한 여자가 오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싫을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마다 가치관에 따라 자기가 보는 이상형의 기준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만약에 유머 캐릭터를 고집한다. 그럼 진중한 남자를 원하는 여자한테는 안 먹힐 것이고, 진중한 남자를 원한다. 그러면 유쾌한 캐릭터를 고집하는 사람은 안 먹히겠죠. 극단적인 예로 얘기를 하는 거지만. 그래서 답은 뭐 하나를 정하는 게 아니라 모든 매력을 다 갖고 있어야 되고, 그 대화의 분위기, 그 장소의 분위기, 둘의 상황, 둘의 관계에 따라 계속해서 달라지는데 그 포인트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추후 천천히 배우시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에 대해서 조금 내가 부가적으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아까 얘기했다시피 계속 유쾌한 남자들은요, 계속 유머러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유머만 날리는 남자들은 어떨 것 같아요? 상대방이 느낀 이미지가
너무 가벼워요.
가벼워 보여요. 네, 실없어 보이죠. 어떤 말을 할 때 진지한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수강생이 이제 소개팅 프로그램으로 여자 강사랑 데이트를 할 때 그, 그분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나이인데 레크레이션 강사예요. 그래서 계속 웃겨주는 거야. 그래서 여자 강사도 재밌어 했어요. 그리고 그런데 이제 결혼 얘기가 주고받아질 나, 얘기가 나왔는데 결혼 얘기할 때도 계속 농담 반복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남자가 결혼에 대한 포부가, 결혼관이 이게 진짜인지 어디서 농담인지 알 수가 없었다. 예, 믿음이 안 간다. 이런 이미지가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진중할 땐 진중하고 유쾌할 땐 유쾌하고 교감을 할 땐 교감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걸 모르니까 그러는 거야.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가치관으로 어... 이거 뭐 간단한 걸로 하자. 이것도 되게 세세한 거. 그러니까 이거 되게 세세한 행동을 할 때도 많이 달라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 자, 내가 지인한테 전화를 했어. 이제 이성관계 말고 대인관계도 해보죠. 나 지인한테 내가 전화를 했어. 근데 지, 안 받는 거야. 안 받는 거야. 그러면 이때 이런 생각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이런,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어? 얘 나 피하네? 참 어이가 없어. 어, 기분 나빠. 그래서 그 사람이 곧 사실 바빴어. 그래서 그 이후에 다시 전화가 오니까 안 받아. 너 같은 새끼. <laughs> 나 삐짐? 또는 한 번은 안 받고 똑같이 한 번은 안 받아줘야 돼. 이래야 통쾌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받아주려고 하는 그런 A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B 남자는, B 사람은 아예 뭐 바쁜가 보지 하고 잊고 있다가 얘가 연락이 와. 어, 야 아까 전화했는데 내가 못 받아서 미안해. 그러면 어? 아, 아 맞아 맞아 내가 전화했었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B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음. 자, 이렇게 행동에 따라서 기준이 어, 가치관에 따라서 행동과 매력이 달라진다.
근데 저건.